뇌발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뇌발달.
예.
뇌발달이 새로운 자극이 와야 되잖아요. 특히 이제 7개월 애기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뇌가 발달되려면 한 번만 자극을 받아서는 안 돼요. 뇌신경망이 안 만들어져. 고정적으로 와야 돼. 그렇기 때문에 4개월만 지나면 엄마 얼굴만 보고 엄마 목소리만 들으면 심심해요.
아.
그래서 5개월부터는 심심해서 찡찡대거든요.
예.
많은 경우에.
어. <laughs> 예.
이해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엄마 혼자서 키울 수 있는 시기는 4개월까지라고 저는 봐요. 오케이? 그럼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만나는 사람의 수가 많아야 여기에다가 이게 뇌신경망이 형성이 돼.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뇌발달의 승부수는 어디에 깔려있다? 대가족에서 자라났냐 그러지 못하냐에 저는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엄청난 아이의 뇌발달을 위해서는 엄청나게 좋은 환경을 갖고 계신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걱정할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어떻게 주관을 갖고 애를 키워요? 한 번도 안 키워봤는데. 그렇죠? 그래도 조금 키워보신 분이 낫지. 응? 그리고 여러분은 공부를 하고 이렇게 회사 생활도 하다 아기를 낳으셨잖아요. 그러면은 뇌 프로그램이 관계 중심으로 되어 있지가 않아. 과제 중심으로 되어 있어. 그러니까 자꾸 정보를 습득해야 돼. 근데 애를 잘 키우려면 사람의 얼굴을 보고 지금 저 사람이 어떤 심리가 읽히는 관계 중심적인 프로그램이 있어야 애 키우기가 편해. 그러니까 지금 애 키우기 힘들어서 나오신 분 많이 계시죠? 그럼 프로그램이 저를 비롯해서 다 어떻게 만들어졌어? 과제 중심 프로그램인 사람이 훈육도 힘들고 항상 불안해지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근데 나이가 들잖아요. 막 별일을 다 당하죠. 인간한테 배신도 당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간을 읽는 힘이 생겨. 원래 과제 중심이었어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부모님이 주 양육자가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어떤 조부모님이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렇죠? 막 불안증이 심해, 결벽증이 있어. 아이, 그럼 좀 안 되겠지만, 그래서 어머님 지금 굉장히 좋은 환경에, 그래서 정상 범위 내에서의 양육 태도다, 훈육 방법이다, 이렇게 막 때리고 그러는 건 아니다. 그러면은 누가 좀 대장이 돼줘야 돼. 그래야 애기들이 집단 생활에 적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져. 응? 근데 가능하면은 애하고 많은 시간을 보내시는 분이 주 양육자가 되는 게 더 좋지 않겠냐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돼? 아직은 말귀를 잘 이해 못하겠지만 할머니면 엄마가 와도 엄마는 약간 이모 같은 엄마여도 된다는 거야. 할머니한테 여쭤볼게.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격을 올려줘야 돼. 응? 어린이집 보내면 당연히 애들이 알아요. 이분이 원장님이고 그 밑에 있는 분이 선생님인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애는 극도로 이기적인 존재예요. 응? 천사가 아니에요. 또 악플 달리겠다. 응? 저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 애기는 자기밖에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남을 배려할 수 있게 시야를 넓혀줘야 돼. 그렇기 때문에 집단생활 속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랑 둘이 있는 친구들은 이게 사회성이 좋아지기가 어렵지. 그래서 만일 할머니가 더 키우시면 그냥 어지간하면 엄마는 그냥 어시스턴트처럼, 무슨 얘기인지 알죠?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근데 그래서 할머니를 더 좋아해도 한 30개월, 24개월 넘어가잖아요. 알아. 젊은 엄마가 아빠가 에너지가 더 많다는 거야. 그래서 애 키워준 공인 없다는 거야. 결국 돌아와. 아주 각별한 인연이 아닌 다음에. 그래서 그런 걱정은, 어머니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다.
네, 뭐 그 답변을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갖고 우리 조아름 나래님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